구 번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요. 절대값을 치환해서 풀어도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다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이의 절대값 x인데 절대값 푸는 건 어렵지 않죠? x가 양수일 때, 그 다음에 x가 음수이면 이의 마이너스 x입니다. 그래서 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하나는 일보다 클 때니까 증가하는 그래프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하나는 감소하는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y equal은 이엑스 제곱이고 왼쪽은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겁니다. 구간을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로 잡았기 때문에 실제로 원하는 범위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 범위, 그 다음에 요 범위. 그러니까 최대 최소를 결정 지었죠. 자, 일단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 최소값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최소값은 이의 영제곱 해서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일이었죠. 네. x가 삼일 때, 마이너스 일보다는 삼일 때가 더 값이 크죠. 그래서 최대값이 정의됩니다. 그 최대값은 y equal은 이의 절대값 삼 해서 팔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둘의 합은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만약에 절대값 x를 뭐 t라고 치환을 했다면 새로운 변수가 생겼으니까 t의 범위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고 t의 범위는 영에서 삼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에프티라고 하는 값이 좀 바뀌겠죠? 네, 그래서 y는 뭐 에프엑스라는 놈을 y라고 한다면 이의 t제곱, 그리고 t의 범위가 나오니까 그냥 영일 때가 최소. 자, t가 영일 때 최소값은 y값이 이의 영제곱 일이고 t가 삼일 때 최대값은 y 콜은 이의 삼제곱 팔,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되겠습니다. x equal 영에서 극대다라는 말은 f prime 삼이 영이라는 이야기죠. 십 번 문제는 간단한 문제네요. 미분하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m, x 대신에 삼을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구, 십이 더하기 m이 영입니다. 따라서 m은 마이너스 삼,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원점을 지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일단 이렇게 한번 그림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X축과 Y축을 표시하고 그 다음에 분명히 원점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하나 아무렇게나 그었습니다. 여기 위에 한 점 이가 있고요. 이일 때 로그 사, 이. 이 점을 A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점은 사, 로그 이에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원점을 지나니까 원점은 영, 영입니다. 그러면 오에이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오비의 기울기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다는 성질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영, 영이니까 x의 증가량 이분의 로그 사, 이 이꼴은 오비의 기울기는 사분의 로그 이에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양변에 사, 어, 이를 곱하면 되겠네요. 뭐 사를 곱해도 되고 여기 약분되니까 이를 곱하면 이 로그 사, 이가 로그 이에이와 같다. 여기는 올라가면 일이 되겠습니다. 그게 로그 이에이고요. 따라서 A가 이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십이 번. 일 학년 학생이 두 명, 이 학년 두 명, 삼 학년 세 명. 자, 이것을 일 학년을 에이 원, 에이 투, 이 학년을 비 원, 비 투, 삼 학년은 씨 원, 씨 투, 씨 쓰리라고 하겠습니다. 일 학년끼리 이웃한다, 이 학년끼리 이웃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일 학년 에이 원, 에이 투 이 두 사람을 한 팀으로 뽑겠습니다. 이 학년 비 원, 비 투도 한 팀, 삼 학년은 각각의 팀이 되겠습니다. 그럼 총 다섯 팀을 원탁에 먼저 앉혀요. 그러면 오 마이너스 일 팩이 되겠죠. 그렇게 앉은 상태에서 일 학년 두 사람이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경우 이 팩, 이 학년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이 팩 해서 사 팩, 이 곱하기 이, 이십사 곱하기 사는 구십육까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요구했죠. X축과 둘러싸여 있으니까 일단 X축과의 교점이 필요합니다. 교점이라고, X축과의 교점이라는 것은 Y가 영일 테니까 먼저 교점의 좌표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영일 때의 값인데 x제곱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런 그림의 삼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영과 이. 이 넓이를 찾는 거죠. 그래서 넓이 계산 들어갑니다.
넓이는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절대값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dx. 그런데 이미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굳이 절대값을 쓸 필요가 없죠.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적분하면 삼분의 이의 x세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엑스 네제곱 영에서 이까지. 영은 다 영이니까 무시하고 삼분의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팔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네제곱 계산 끝났습니다. 삼분의 십육 마이너스 사, 삼분의 십이, 삼분의 사가 답이 되겠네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에, 뭐 사이드 이야기죠. 이렇게 접선이 삼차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 십이분의 절대값, 지금 삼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제곱 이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 십이분의 십육, 이로 나누면, 어, 사로 나누면 삼분의 사 이렇게 풀어도 이 중간 계산 없이 답을 찾을 수 있겠네요.